안녕하세요. 지강민 티비의 지강민입니다. 저희, 아, 저희 아빠가 마리오카트 하고 있는 걸 지금 찍고 있는데요. 네, 지금 코스는 헤이호 광산 일 출발! 네, 지금 코스는 헤이호 광산이고요. 링크, 링크 선수의 순위는 팔 등, 네, 육 등. 네, 맞았습니다. 네, 지금 헤이호 광산 난립니다. 네, 지금은, 지금 헤이호 광산의 첫 번째 바퀴, 링크, 링크 선수는 구 위. 네, 팔 위. 네, 십일 호, 십일 호 떨어졌습니다. 십일 호, 십, 십일 호 역전했고요. 구 위로 떨어지고 팔 위. 네, 아이템은 현재 부스터를 아껴두고 부스터 쓰고 부스터 얻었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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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템에, 네, 무기, 네, 부메랑에, 부메랑에 두 번 맞았고요. 네, 템, 아이템을 얻었습니다. 아, 네, 아이템이, 아이템이 사라졌습니다. 이 사라지는 이유는 귀신이 가져갔기 때문이고, 부끄부끄라는 아이템이 있는데 그걸 쓰면 아이, 상대방의 앞에 있는 사람들 아이템 중에 하나를 뺏어갑니다. 네, 현재 구 등, 구 등이고요. 네, 두 번째 바퀴, 헤이호 광산의 두 번째 바퀴 순위 오 등, 칠 등, 팔 등으로 내려왔고요. 네, 아이템은 부스터. 네, 구 등으로 내려왔습니다. 팔 등. 네, 마지막 바퀴입니다. 팔 등. 마지, 헤이호 광산 마지막 바퀴 팔 등. 네, 육 등. 부스터 육 등까지 올라가고요. 네, 칠 등으로 내려왔다가 육 등. 부스터를 써서 육 등이 되고, 네, 옆에 총알이 있고요. 총알이 지나갑니다. 총알이 지나가서 육 등. 육 등이고요. 여기는, 지금 여기는 헤이호 광산 마지막, 헤이호 광산 링크 선수의 순위는 칠 위. 네, 육 위로 올라갔고요. 네, 앞에 프랑스 선수가 있고 그 앞에는 일본. 네, 템, 두 개짜리 템을 먹었습니다. 네, 두 개짜리 템은 부스터와 부끄부끄. 아까 말했죠? 네, 육 등, 칠 등, 네, 육 등. 네, 육 등으로 들어왔습니다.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링크 씨의 선수는 천구백팔십오 점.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